자, 2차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먼저 우리
또 삼성생명이 돌파에 잘 대비하고 있습니다.
자, 윤예빈 그러나 수비 성공. 김소니아. 우리은행 박혜진. 자, 골 밑에 아무도 없습니다.
아, 야, 박혜진 선수가 득점만 잘하는 게 아니고 저는 시야도 넓기 때문에
Reverse layup 들어갑니다. 홍보람. 예, 일단 첫 슈팅이 들어가야 좀 잘 풀리는데요.
그렇죠. 아무래도 슈터는 그게 더 큽니다.
네.
네.
아, 들어갑니다.
아, 야.
김소니아의 석점.
저렇게 첫 슛이 들어가면 두 번째 슛이 안 들어가도 50%잖아.
예. 자, 뒤쪽으로 줬고, 자, 던져야 됩니다. 그대로 석점 적중합니다.
아, 좋네요.
와!
깨끗한 석점 윤예빈. 아, 윤예빈 선수도 점점 성장하는데요. 윤예빈. 자, 윤예빈 골밑까지 가서 2점 성공합니다. 아, 윤예빈 선수가 골밑 득점까지.
야.
저 윤예빈 선수가 뭐 가드 포지션이지만
김소니아에게. 자, 김소니아. 아, 그러나 슛이 제대로 되지 못했습니다. 자, 윤예빈. 자, 윤예빈이 끌고 들어갈 때, 자, 여기서 바스켓 굿이 인정이 되는군요. 네.
저도 이런 더운 경기장에서 경기를 했을 때 1쿼터부터 굉장히 지친 느낌을 받았거든요.
예. 네. 아,
그래서 아, 오늘 선수 좀 힘들겠다 하는 느낌이 있었는데,
네. 자, 볼을 다시 오히려 삼성생명이 잡았고 여기서 또 석점입니다.
아, 야.
흔치 않은 확률이었는데 또 3차전에 투혼이 굉장히 떴던 기억이 있어요.
예. 자, 컷인 성공입니다.
야, 기가 막히게 작전이 먹혀들었는데요?
네.
네. 김소니아. 자, 김소니아가 그대로 던져봅니다.
아, 좋아요.
들어갑니다.
야, 과감한 슛.
하승진 위원의 얘기가 맞았는데요.
네, 확실히 오늘 비가 와서 맞습니다.
공을 잡아줄 선수가 있어야 되는데요.
일단 배혜윤 선수가 패스가 장점이 신장이 작은 선수들이 패스를 하면 위로 좀 떠서 가는 포물선을 그리면서 가는 패스인데 그건 좀 늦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신이슬에게 신이슬이 던져봅니다. 림 맞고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볼을 놓쳤고 다시 공을 잡아내는 김한별. 자, 외곽에 김보미 석점 3득점.
아, 좋았어요.
아, 지금 김한별 선수가 욕심 안 내고 와이드 오픈된 곳을 잘
아,
네.
칠. 제가 들어도 저도 화났을 것 같아요.
네.
예. 근데 오히려 그게 선수들한테는 좋은 자극제가 돼서
김보미입니다.
네,
아, 김보미 선수도 오늘도 또 석점. 박혜진. 자, 이주연 선수가 수비를 하고 있고요. 박혜진의 2점 깨끗합니다.
아, 정확하네요.
박혜진 체력적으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그래도 꾸준하게 잘. 김한별. 자, 2점 슛 적중합니다.
아, 정확하네요.
아, 오늘 윤예빈 20점 이상을 전반에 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그걸 가져왔기 때문에 이제 1차전에서 또 승리를 했는데요. 자, 박혜진 열렸습니다. 박혜진의 석점 적중합니다.
야, 들어갔어요.
정확하네요.
박혜진 역시 어려운 순간에 석점을 성공시키는 박혜진. 네.
얼마만큼 역할을 대신 잘 수행을 해줄지.
자, fadeaway 들어가지 않았고 그러나 리바운드 배혜윤이 따냅니다. 자, 우리은행이 팀 반칙에 걸렸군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이른 타이밍에 걸렸죠.
free throw two shot입니다. 1구 성공. Free throw 2구, 2구도 들어갔습니다.
자, 10점 차. 자, 우리은행 김진희. 아, 김진희. 자, 석점 성공합니다.
아, 정확하네요.
최은실. 아, 역시 또 어려울 때 또 최은실이 또 해주는군요.
그렇죠.
자, 박혜진 돌파. 다시 한번 최은실 또 들어갑니다.
아우, 굉장합니다.
이제 점수가 넉점차로 좁혀집니다.
네.
아, 정말 저희가 중계방송을 하면서도 선수들 힘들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이 뛰고 있습니다.
숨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아요.
네, 우리은행. 야, 역시 박지현 선수 힘을 바탕으로 한 골밑 득점. 그리고 꼭 내가 안 맞은 것 같고 뭐 <laughs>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네, 골 밑에서 박지현의 득점.
그리고 다 거짓말 하잖아요.
자, 박지현이 살아나면서 이제 동점입니다. 앞서 있는 삼성생명의 공격입니다. 김보미. 자, 배혜윤. 자, 이제 더블팀.
더블팀 들어가죠.
돌아 나오면서 외곽에 자, 두 점 석점슛
아우,
야!
성공입니다.
들어갔어요.
이렇게 더블팀이 들어가면 저렇게 와이드 오픈 찬스가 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네. 아, 김소니아. 자, 김소니아 들어갈 때 파울이 선언이 됐습니다.
하하.
신이슬의 반칙. 아, 김단비 선수가 투혼을 발휘합니다. 김소니아 선수도 마찬가지고요. 김소니아 free throw 1구 성공. 2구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보니까 실수가 나오네요.
네. 자, 김진희. 아, 그러나 또 김진희의 패스가 좋지 않았고요. 볼을 살려냅니다만 김보미. 자, 속공입니다. 김단비. 김한별에게, 김한별의 슛 성공입니다.
야, 지금 잘 줬어요. 네, 지금 잘 줬어요.
아, 양팀이 좀 지치다 보니까 <laughs> 실책이.
네.
자, 김한별에게, 김한별, 배혜윤에게, 배혜윤의 언더슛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과감하게 공격 봐야죠.
네. 자, 이 공격까지도 삼성생명이 살아난다면은, 자, 박지현의 돌파 2점 좋았습니다. 박지현. 예.
여자 선수가 또 손이 작잖아요.
예.
쉽지가 않을 텐데 대단한 것 같네요.
네. 자, 석점 적중합니다.
자,
김보미. 68대 59, 9점 차. 김소니아 파고듭니다. 한 바퀴 돌면서 2점 슛 들어갔습니다.
아우, 좋았어요.
Fadeaway 성공. 자, 귀중한 득점 68대 61. 윤혜빈. 자, 바운드 패스 그러나 걸렸습니다. 수비 성공. 박혜진. 아, 박혜진의 왼손 레이업
들어갔어요.
자,
들어갑니다. 박혜진.
아, 노련합니다.
그래도 집중력 발휘해주네요.
네, 72대 67, 5점. 자, 박혜진. 박혜진 돌파. 자, 박혜진 골밑까지 가서 골밑에서의 2점 슛. 아, 슛이 들어가지
자, 이게 안
들어갔어요.
않습니다.
들어가네요.
김소니아. 자, 공을 배혜윤이 잡았습니다.
잘 빼줘.
삼성생명은 뭐 24초를 다 쓴 다음에 자, 2점 슛 들어갑니다.
자, 이거 큰데요.
김단비. 자, 슛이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
자, basketball 석점 플레이가 됩니다.
아, 바스켓!
자, 들어갑니다. 아, 넉점 차. 맞습니다.
자하.
자, 시간이 없습니다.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를
여기서 김보미 선수가 또 따내네요.
삼성생명이 따냅니다. 이렇게 되면 오늘 경기가 삼성생명 쪽으로 흘러갑니다.
네. 자, 오늘 경기에서 가장 중요한 리바운드였어요.
야, 맞습니다.
네, 종료됐습니다. 자, 2차전은 76대 72 삼성생명이 upset 4위 팀이 1위 팀을 잡아내면서 이제 양팀 1승 1패가 됐고, 최종 3차전으로 가서 챔피언 결정전에 진출할 팀을 가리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는 1차전의 패인이었던 외곽을
예. 네, 김보미 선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daily MVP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1차전이 그제 열렸고 뭐 체력적으로도 좀 힘든 상황이었을 텐데 오늘 경기 너무 잘 풀어주셨거든요. 어떤 마음가짐으로 오늘 경기 임하셨습니까?
그냥 오늘이 마지막이 아니길 바라는 마음으로 뛰었어요.
만약에 오늘 패하면은 이제 내년 시즌을 기약할 수 없기 때문이죠.
네, 이번 시즌도 끝나고요.
네.
개인적으로 제 인생의 마지막 경기가 될 수 있겠다는 마음으로 오늘 그냥 후회 없이 뛰자고 했는데 팀도 이기고 MVP까지 돼서 기분이 좋아요.
네, 그 어느 때보다 그래서인지 또 루즈 볼 다툼이라든지 리바운드 경쟁에 더 뛰어드셨는데 4쿼터의 마지막에 중요한 리바운드를 낚아챘을 때 좀 이겼다라는 마음이 좀 드셨는지 생각이 드셨는지요?
마지막에 리바운드 하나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면서 마지막에 뛰었고 그 볼이 중간에 있을 때 내가 저것만 잡으면 이길 수 있다라는 마음으로 잡았는데 딱 시간을 보니까 15초 남았더라고요. 그리고 딱 잡는 순간 드디어 이겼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오늘 봤던 장면 중에 인상 깊었던 장면이 수비를 그 어느 선수보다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체력적으로도 전혀 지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열심히 하셨는데 그렇게 뭐 수비를 잘할 수 있을 정도 체력을 관리하는 그런 방법 같은 게 있나요?
그냥 제가 볼 때는 제가 체력을 관리했다기보다는 이게 진짜 플레이오프는 마지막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약간 초인적인 힘이 <laughs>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정규리그 때 제가 수비 미스가 너무 많아서 팀 선수들한테 되게 미안해가지고 플레이오프 때는 절대 수비 미스 하지 말자라는 생각으로 진짜 공격은 안 하더라도 수비만 하자 그런 생각으로 나왔거든요. 그런 집중력이 조금 게임에서 잘 나왔던 것 같아요.
네. 제가 느끼기에는 오늘 이 경기력이면 몇 년 더 하셔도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나요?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이제 죄송한 질문인데요.
네.
그렇다면 그 다음 시즌에 대한 올 시즌을 끝으로 은퇴 결심은 굳히신 겁니까? 아니면은
<laughs> 그 부분은 아직 구단하고 얘기된 <laughs> 부분이 아니어가지고, 네, 우선은 시즌을 마무리하고 나서 그 다음에 결정을 해야 될 부분이고요.
네. 예. 네.
그냥 지금 36살이다 보니까 제가 지금 당장 은퇴하겠다고 해라고 얘기도 안 된 상황에서 그렇게 말씀드리기도 조금 힘들고 그냥 매 순간이 마지막처럼 그런 마음으로 뛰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예. 네.
네, 오늘 보니까 선수들 손목에 좀 뭘 쓰고 계시던데 다들 뭐라고 쓴 건가요?
박하나 선수가 수술을 했어요. 저는 제가 메시지였는데 하나가 오늘 저희랑 같이 뛰고 있...
아하.
<laughs> 죄송합니다. 하나한테 오늘 하나가 인터뷰하고 꼭 맛있는 거 사주라 그랬거든요. <laughs> 하나랑 같이 뛴다는 마음으로 뛰었고 하나가 있었으면 더 좋은 플레이를 할 수 있었을 텐데 좀 아쉬운 마음도 있고 그래도 항상 하나랑 같이 있다는 마음으로 플레이하고 있고 그런 마음을 담아서 선수들이 번호를 새겨가지고 테이핑에 써서 오늘 게임했습니다.
네. 박하나 선수와 오늘 상금 함께 쓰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맛있는 거 사주기로 했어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